Bodybuilders try impossible egg challenge.
Impossible Egg Challenge?
Impossible?
계란이 이렇게 깬대요.
아, 우리 그때 격파랑 다르네?
네.
어, 쉬운데?
쉬운데?
아, 왜 다들 처음 보는 척 하세요?
난 처음 봤어.
<laughs> 나 이건 처음 봤어, 진짜.
역겨워요 좀.
아, 이거 처음 봤다고요.
난 처음 봤어.
형만 봤잖아, 이건.
이게 룰이 요겁니다. 깍지를 끼면 안 되고 딱 이 기도하는 모양으로.
아, 이거 안 되네.
지금 이분도 지금 뭘 보시면 뭐 헬스 뭐 1, 2는 하신 분 같진 않은데,
몸은 좋은데?
어, 완전 좋아 보여.
근데 전혀 기스도 못 내고 있습니다.
이게 안 돼?
옛날에 요거 있잖아.
응.
요거 안 된다 그래가지고 했잖아.
요건 했잖아, 내가. 나 그냥 부셔버렸잖아.
그니까.
근데 지금 이거는 약간 안 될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이거는 힘이 모이기라도 하지. 근데 손바닥은 약간 구르거나 힘이 다 분산돼가지고 약간 쿠션 역할도 하잖아.
아, 굴른다 이렇게?
이게 그래서 안 부서지지 않을까?
이게 안 된다고? 나 형 머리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하지마.
그래서 The Lord of 인자강
새로운 타이틀에 도전합니다.
계란 손바닥으로 부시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possible Egg Challenge.
1등급 란입니다. 1등급 란. 일단 형부터 해보시죠. 난이도 좀 한번 파악 좀 하게.
<laughs>
인자강의 공식 코너 인자약의 도전.
인자약은 아닙니다. <laughs> 자, 이거 뭐 방향은 상관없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모르겠어.
그거 같아.
제 상식으로는 이렇게 면적이 적은 쪽을 눌러줘야 힘이 좀 집중되지 않을까요?
그래요? 그것보다 약간 이렇게 하는 게 손에 닿는 면적이 더 많아서 잘 부서지지 않을까요?
일단 해볼게요.
아니, 손가락 깨기도 원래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야 어렵다고 이렇게 하잖아.
아, 그래?
그럼 이렇게 하면 더 쉽지 않을까? 뭐 튈 수도 있으니까.
자,
튈 수도 있으니까.
가볼게요.
에.
내가 터뜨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진짜 쉬운 챌린지인 거야.
아니, 그거 왜, 이게 왜 쉬운 챌린지에.
<laughs> 형이 센 거야.
그치. 아, 나 무서워. 터질 것 같아. 오케이, 천천히 눌러볼게.
어. 와!
와, 뭐야?
뭐야? 그것 봐, 내가 쉽댔잖아. 그렇게 하면 가로로 하는 거네.
가로로 하는 거네.
아, 형 왜 물리학에 대해서 아는 척을 하세요?
가로로, 가로로.
아, 이것도 쉽게 깨면 내가 그 외국 그 헬창 형님보다 센 거 아니야.
그러면 센 거야, 더 센 거야.
센 거야.
천천히 눌러볼게요, 이것도.
네? 안 되잖아.
어, 이게 안 되네. 가자! 형 가야 돼!
야! 안 되네 이게. 아, 가로가 절대 안 되는 거네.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아니, 한 번 더 도전해볼게.
오케이.
힘을 한 번에 팍 줘봐야겠다. 천천히 말고.
그래.
간다.
어.
Let's go!
안녕하세요, 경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 돼?
아, 안 되나 봐.
얘 진짜 아예 느낌이 달라?
붙었어. <laughs> 붙었어 여기.
뭐야?
붙었어. 힘 세서.
뭐야 형?
<laughs> 야, 야, 크로스핏의 제왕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와.
Let's go 도윤, Let's go 도윤, Let's go 도윤.
가볼게요.
오케이. 이거 하면 네가 그 형보다 센 거야.
하고 있는 거야?
아, 뭐야, 김도윤도 안 돼?
잠깐만. 돼, 돼.
아, 나 김도윤 할 것 같았는데 약간.
돼.
씨.
아.
와, 뭐야?
야, 깍지 끼기로 해봐. 깍지 끼기로는 하더라.
아, 깍지는 하지.
헤헤헤. 깍지 껴봐.
이거는 하지.
어!
이거는 해.
아니,
아, 깍지는 되네.
아, 계란 아깝다니까, 재영아.
근데 깍지도 그렇게 쉽게 하진 못하네, 도윤.
어?
이거 왜 그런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왜 그런 거야?
몰라?
혼자 깨고 있었어 뒤에서?
자, 메인 이벤트 시간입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우린 어려운데 얘는 그냥 될 것 같아.
계란 말짱합니다.
넵.
뭐 흠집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야, 근데 그분도 몸 진짜 좋았단 말이야.
이건 제가 보기엔 삼두가 좀 필요해. 삼두.
삼두, 아,
삼두.
미는 힘이기 때문에 약간 제가 또 삼두 하면 또
삼두.
와, 다르긴 하다.
제 삼두의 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로 했죠?
아, 이게 깍지 꼈을 때랑 다르긴 하다.
완전 달라.
달라. 힘이 날라가. 자, Impossible Egg Challenge 인자강. 자, 도전합니다.
도전합니까?
예, 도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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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어떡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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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재영! 잠깐만. 제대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재영! 뭐야!
재밌다, 재밌다. 야, 간만에 재밌다.
야, 뭐야, 뭐야, 안 돼.
준비, 시작.
이거,
아니, 제대로.
야, 뭐야, 성공이야?
아니, 제대로 된 거 맞아?
성공이야?
두드렸잖아.
지금 영상을 좀 하나 더 봤는데 이 손가락을 아예 안 붙이더라고.
이거 떼야 된다.
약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약간 그렇게 하더라고. 성공하신 분은 그렇게 했어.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 사람 주작인 것 같은데?
이게 된다고?
오, 그니까, 야, 이 완전 이렇게 했잖아.
근데 이 사람은 안 돼. 이 사람도 따라하는데
이 사람도 안 돼.
Okay, here's my first attempt.
근데 이 사람 밑에다 두고 있네. 손바닥 밑에.
이 사람 밑에다 두고 했는데도 안 돼.
근데.
그리고 손가락도 약간 겹쳤어, 그치?
This egg is built different. I'm gonna try it again.
이분 아예 손가락 붙이셨네. 근데도 안 되셨어.
나 손가락 붙이곤 했지.
어.
나 이 사람보다 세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사람보다 세다.
오케이, 오케이.
오우야, 뭐야 이게. 아니, 계란이 단단한 거 아니야?
오, 조심, 조심. 그럴 수도 있어. 오.
아니, 계란마다도 좀 다른 거 같기도 해.
이게 문제가 힘이 안 들어가.
어?
힘이 안 들어가 손에.
근데 어떻게 했냐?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난 아까 이렇게 했잖아.
살짝 밑에다.
이렇게 약간 좀 그 성수동 그 MZ 카페처럼 요즘 약간 이렇게 했잖아.
어, 아까 손가락 붙였어. 어, 그치, 그치.
나가주세요. 하나, 둘, 셋.
가자! <laughs> 씨, 얼굴은 왜 저러냐.
어?
아니, 근데 나는 그것도 있는 것 같긴 해.
아.
계란마다 좀 다른 것 같기도 해.
근데 어차피 저 계란을 깰 힘은 없다는 거잖아.
모든 계란을 다 깰 힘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해볼게. 기다려봐.
가자, 제발! 가자!
그리고 이게 이렇게 했을 때는
울면서 그걸.
어.
계란이 좀 이렇게 지지가 돼서 깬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아, 계속 그
아, 방향이?
이렇게 뒤틀려. 이렇게 온전히 수직으로 안 꽂혀.
에그.
야, 보여줘 그냥 재영아.
만나라 힘 만나라 힘 만나라 개새끼.
가자! 안 되네. 아, 구도를 한번 바꿔보자, 이쪽으로. 자, 진짜 가자!
와, 가동 범위가 안 나오냐 손이, 손목이.
형 가자!
아, 오마이.
<laughs>
아.
야, 이거 진짜 어렵네 근데.
이거 진짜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내가 손목이 여기까지만 꺾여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팔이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힘이 이렇게
그치. 이렇게 최대한 일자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 계속 이렇게 하잖아.
어 유연성도 또 부족해가지고.
그래서 더 안 되는 것 같긴 해.
아, 그러니까 이 계란이 안 깨지는 거 아니야?
재밌네, 재밌어.
계란 재밌다.
요 조그만 놈이 이렇게 단단할 줄이야.
자세 잡고, 복압 잡고. 제발.
아이, 재밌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아, 이게 어려운 거구나. 아, 이게 좀 유연한 사람이 좀 잘 될 것 같아. 손목과 팔목이 수직이 되면서 이 손가락도 이렇게 닿지 않고 이렇게 쫙 펴질 수 있는, 그러면서도 근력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은 될 것 같아.
그럼
어, 야, 어렵다, 그거.
유연성과 근력을 동시에 갖춘 사람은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이거를 팔을 수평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면 손가락이 닿아가지고 이게 반칙이 돼버려.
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세 번만 더 해볼게.
그래, 세 번 딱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자, 깔끔하게.
그래.
자, 첫 번째 시도.
오케이.
혼신의 힘을 다해주세요.
짜이!
가자!
첫 번째 시도 실패!
오케이. <laughs> 픽살났어. 실패!
야, 그래도 재영아 그거 있잖아.
뭐.
수박 깨기를 생각해봐.
그래.
그것도 절대 안 될 것 같았잖아.
기어코 성공해냈지.
기어코 성공해냈잖아. 야, 두 번! 배수의 진을 치는 거야. 두 번. 딱 두 번 남았어.
자, 두 번째 2차 시기.
오케이.
아, 계속 계란이.
가자! 오, 될 것 같아! 아.
2차 시기 실패!
아니, 여기 계란 묻은 것도 눈물 흘리는 것 같아.
3차 시기.
마지막입니다. 제발!
<laughs> 3차 시기 실패. 이거 좀 빡세다. 이거 하시는 분은 진짜 인정드립니다.
아, 그런데 난 그것도 있어. 계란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해. 진짜야 이건.
그건 맞아.
맞아, 맞아. 그건 진짜 맞아.
이거 엄청 단단한 계란일 수도 있어.
계란마다 편차가 있긴 해.
뭐 유연성, 힘 그거 다 포함하면서 지금 이 계란을 깨야 돼.
응. 맞아.
1등급 계란이어야 돼.
이거 세븐일레븐에서 산 건데, 자, 판정 051144Y244 이 계란을 깨야 돼.
이 계란을 깨야 돼.
이거 아니면 안 돼.
그러니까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챌린지야 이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갖고 있는 이상 전 세계 누구도 성공하지 못해.
누구도 못하는 거야.
그니까. 아, 이걸 못 깨네 내가.
근데 이게 진짜 단단한 것 같아.
진짜 단단한 것 같아. 미련 남았다 해.
그만하자.
계란 <laughs> 후라이 되겠다 얼굴에.
아까 세 번만 한 다음에.
가, 들어가.
어?
들어가라고.
들어가재. 들어가재. 야, 수고했다. 이게 엔딩도 안 해. <laughs> 야, 엔딩도 안 해.
실패, 실패, 실패.